말이야, 앞에서는 안 나온 문제니까.
음,
연습문제 보면은 6 다시 12번, 12번.
12번.
이게 이제 방정식하고 문제가 섞였다 이 말이야.
음, 음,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는 0에 이런 방정식이 있는데 이놈이 실근을 가질 확률을 구하라 일어났어. 실근을 가질 확률.
음,
그런데 AB는 뭐라고? AB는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맞자.
음,
첫 번째 나오는 눈을 A, 두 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B라고 했다 이 말이야.
음,
그러면 이거 A하고 B는 무조건 지 아무리 뭐 날고 뛰다 오였던 간에 A하고 B는 뭐부터 뭐까지만 나올 수 있노?
1,
1에서 6까지 뭐만 나오노? 정수만 나올 수 있다. 자연수만 나올 수 있다. 이거 맞지?
음,
1, 2, 3, 4, 5, 6, 1, 2, 3, 4, 5, 6밖에 못 나와.
음, 음,
그치? 그럼 이거 실근을 가진 조건 뭐더라? 실근을 가진 조건. 실근을 가진 조건은 판별식이 뭐 되면 되노? A제곱 마이너스 AC. 이놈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음,
서로 다른 두 실근은 0보다 크다. 그냥 실근은 같은지 다른지 몰라. 그래서 크거나 같다 이래줘야 돼. 그러면 이거 정리해보면 어떻게 나와? B를 넘기니까 B가 작거나 같다 A제곱 이래 나오네. 그렇지?
음,
이거 풀면 답이야. 이건 그래, 여기 좀 식이 좀 간단해, 이건 지금.
음,
나중에 나올 때는 좀 이것보다 좀 복잡하게 나올 거야. 말을 듣고 오든가. 그럼 봐봐라. B가 1 집어넣으면 A는 1밖에 없지.
음, 음,
그렇지? 그 다음에 A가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 넣으면 이거 4거든.
음,
4보다 작거나 같은 B는 뭐 있노? 1, 2, 3, 4. 네 가지 있네.
음, 음,
그렇지? 그 다음에 A가 3 돼버리면 9지.
음,
9 되면은 B는 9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부터 6까지.
음,
맞지? 4도, 5도, 6까지. 6도, 6까지 다 되네.
음, 음, 음,
맞지? 갈수 많지, 이거. 이것도 이상하게 해도 된다. 이거 크거나 같다를 하고 작거나 같다를 반대로 풀어도 돼.
네.
그럼 이거 몇 가지? 한 가지. 이거 네 가지. 그 다음에 여섯 가지가 하나, 둘, 셋, 네 번이니까 6 곱하기 4 하면 되네.
음,
그럼 몇 가지야? 전체 29가지네.
음,
맞죠? 주사위 몇 번 던졌노? 두 번 던졌지?
음,
그래서 답은 36분의 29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음.